올리비아와 썸을 타고 있는 주인공 맥스, 좋았던 분위기를 뒤로 하고 내일 다시 만나기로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 노크를 하게 되는데, 얼마 전 사망한 여자친구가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좀비로 변해서 말이죠 어쩔 줄 몰라하고 있던 이때 갑자기 올리비아까지 들어오면서 맥스의 입장은 복잡해졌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상황은 얼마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코스튬 가게에서 일하고 있는 맥스, 그에게 정체불명의 상자가 배달됩니다. 그리고 그날 밤, 맥스 는 사탄 진이 앞에서 에블린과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죠. And 다음 날 맥스와 에블린은 아이스크림 가게에 들리게 되는데, 에블린과 가게 사장 올리비아가 말다툼을 하게 됩니다. 사실 에블린은 맥스에 대한 집착이 심했고 You're all I have and I don't lose you. 감정기복도 있는 편이었습니다 맥스는 매번 그녀와 이별을 준비했지만 소심한 성격이 문제였죠 에블린이나, it's... It's not working. You guys up? 맥스는 트래비스에게 조언을 받게 되고 이번엔 꼭 헤어지리라 결심합니다 이별 통보까지 5초 전 에블린은 갑자기 달려온 버스에 치여서 사망하게 됩니다 내가 그녀를 불러내지만 않았더라면 맥스는 죄책감에 괴로워합니다 그날 밤 기분 전환도 알겸 영화를 보고 나오는데 우연히 올리비아와 마주치게 됩니다. 그들은 생각보다 공통점이 많았고, 대화는 밤 늦게까지 이어집니다. Jesus or you pick me. 그렇게 맥스는 행복한 연애를 꿈꾸게 되지만 이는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에블린은 사탄 진이를 통해서 무덤을 뚫고 나오게 되고 좀비의 형태로 맥스에게 돌아가게 되죠. 심지어 불사의 능력까지 갖췄습니다. 이렇게 죽음을 경험한 에블린은 더더욱 맥스에게 집착하게 됩니다. 맥스는 책을 통해서 좀비퇴치법을 공부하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에블린이 원하는 것은 단한 가지. 자신에게 물려서 같이 좀비가 되는 것이었죠. 그녀의 집착만큼이나 좀비라는 존재가 주는 공포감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맥스는 또한번 용기를 내보지만 이별은 여전히 쉽지 않았죠. 사랑은 서로 마주 보는 것이 아니라 둘이서 같은 방향을 내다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에블린과 맥스의 사랑은 그러지 못했죠. 또한 함께 있을 때 웃지 못한다면 진정한 사랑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맥스 역시 이것을 알고 있는데 알고 있으면서도, 우유부단한 태도로 보이는 것도 문제죠. 본인이 용기를 못 내서 트레비스에게 맡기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올리비 아를 하염 없이 기다리 게하 죠？두 사람 모두 각자 가진 잘못 이있 습니다. 이렇게 베링더엑스는 좀비라는 소재를 통해서 사랑의 본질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 진정한 사랑일까? 라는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죠. 물론 소재가 좀비이기 때문에 살짝 과격한 방식으로 표현되지만 로맨틱 코미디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기 때문에 추천드렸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바였습니다. take a chance.